자, 윤필재 선수가 사 강행을 먼저 결정 지었습니다.
출전 선수입니다. 청사파 제주특별자치도청 김성용 선수,
자, 두 번째 팔 강전도 재밌는 경기예요. 자, 먼저 김성용 장사가 소개됩니다.
네, 금년에 스물셋, 백칠십삼에 팔십 킬로그램, 충북 청주야 고향이며 동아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네. 예. 선수들이 입장할 때 이 무대 모습도 달라졌네요, 이전하고.
홍사파 용인백옥살 이상엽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이제 씨름판이 달라졌다는 게 바로 이런 이 현대적인 감각과 우리의 전통 씨름이 합쳐진 게 바로 우리 씨름입니다.
그렇죠. 예. 예, 용인 백옥살의 이상엽 선수입니다.
금년 나이 스물셋, 백칠십오에 팔십 킬로그램, 경기도 용인이 고향이요.
예.
용인고와 용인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지금 해설하고 있는 이태현 교수의 제자죠.
네, 작년까지 네, 제 용인대학교에 있었습니다.
예. 자, 이태현 선수의 장점, 아, 이상엽 선수의 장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네, 이 김성용 선수도 이 양 선수가 파워풀한 건 굉장히 동등합니다.
예.
하지만은 이 김성용 선수는 들배지기나 손뿔 패기나 손기술이나 굉장히 모든 것을 다 유능한 선수고요.
청사파를 맨 김성용 선수는 금년 나이 스물세 살입니다. 동아대학교를
예.
이상엽 선수는 들배지기와 빗장거리, 이 힘으로 하는 큰 씨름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졸업하고 작년 이천십오 년에 실업무대에 데뷔를 하면서 제주특별자치도청에 입단을 했습니다.
예. 자, 이 황소 트로피를 차지하기 위한 태백 장사를 가리는 팔 강 두 번째 경기.
일 미터 칠십삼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의 체격 조건을 가지고 있는 김성용 선수.
아, 김성용 청사파, 홍사파 이상엽 두 선수가 스물세 살 만 나이가 똑같은 동갑내기군요.
올 시즌 바로 전 대회였던 단오대회에서 태백 장사에 진출했습니다. 강대규 감독이
네, 그렇습니다.
네.
지도합니다.
네, 제주특별자치도청의 김성용 선수, 금, 금년 나이 스물셋, 백칠십삼에 팔십 킬로그램 들배지기 주특기고 이천십육 년 단오대회 태백장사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그에 상대는 홍사파 이상엽, 스물세 살의 청년입니다. 올해 용인백옥살에 입단한 이상엽 선수 일 미터 칠십오 센티미터의 신장을 가지고 있고요.
예, 바로 직전 대회 장사였던 김성용 상대하는 이상엽 선수입니다.
실업무대 데뷔 처음으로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용인 백옥살의 이상엽 선수, 금년 나이 스물셋, 백칠십오에 팔십 킬로그램 들배지기가 주특기이고 생애 첫 팔 강에 오른 선수입니다.
십육 강전 경기에서 세 번의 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이지한 선수를 누르고 팔 강에 진출한 이상엽 선수.
아, 특히 절대 강자 이재한 선수를 이기고 올라온 이상엽 아니겠습니까?
네, 이상엽 선수가 저번 전대회까지만 해도 구십 킬로그램 금강급에 뛰었습니다.
강덕재 감독이 지도합니다.
예.
이 태백장사의 감독의 지시하에, 어, 이 감독과 선수는 중학교 때 제자와 선수 사이였습니다.
그렇군요. 장덕재 감독과.
네, 스승과 제자 사이였습니다.
네.
예, 그래서 다시 만나서 선수를 잘 파악해서 십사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이번 대회에 출전했죠.
예. 태백급으로 내려서 이상엽. 자, 들어올리는 김성용. 자, 이렇게 뽑아 올린 다음에 이어지는 기술이, 아.
밀어치기!
자, 이상엽 선수가 들린 상태에서는 뭐 어떻게 할 도리가 없었죠.
네. 그렇죠. 이상엽 선수는 이 중심을 아래로 붙이면서 하체 쪽으로 공격하면서 들어야 되는데 공중에 떠버리는 바람에 김성용 선수가 바로 들배지기로 응수했죠.
예.
그래서 상대방을 밀어치기로 마무리하는 모습입니다.
예. 일단 김성용 선수가 이상엽 선수를 들어 올린 다음에 이어지는 기술이 좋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김성용 선수 상대의 중심을 굉장히 잘 파악했죠.
예. 김성용 선수의 여동생도 함께 친구들과 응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laughs>
첫 판을 따냈어요.
네.
이천십사 십육 승률 팔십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면서 팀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청사파 김성용 선수.
자, 특히 김성용 선수는 청주에 지금 아버님이 텔레비전으로 응원을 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멋진 경기 모습을 보인다는 결의를 보였거든요.
과연 이번 추석대회도 전우대회 단오대회 상승기를 이어갈 것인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 김성용 선수 씨름 선수들이 굉장히 효자들이 많습니다.
예.
네, 집을 자주 못 가고 부모님께 효도를 못하는데 이번 장사 타이틀로 다시 한번 효도를 하고
올해 실업무대 데뷔에서 이상엽 선수
그렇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세 번의 장사 타이틀에 이지한 장사를
첫 판을 친 이상엽 선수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는데 어, 같은 들배지기인데도 이번에 오히려 들렸어요. 첫 판에서는.
예, 그렇죠. 이 첫 팔 강이다 보니까 약간 긴장감도 있는데 이 중심 이동이 상체에 대한 파워풀이 바로 하체에서 이루, 이루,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예. 자, 여기 백옥살.
네, 장덕재 감독이죠.
네. 바로 중학교 때 스승이 또 실업팀에 와서도 스승님이 됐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제주특별자치도의 강대규 감독, 김성용 선수를 지도하고 있는 강대규 감독이었고요. 첫 판을 타낸 청사빠 김성용 두 번째 판입니다. 일단 이상엽 선수는 본인의 장기를 좀 발휘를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하체의 힘을 공격을 들어갈 때 밑에 중심을 파고 들어가야 됩니다.
네. 예.
어깨로만 예, 들배지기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하체를 이용한 들배지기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자, 일단 올렸습니다.
그렇죠.
이상엽. 자, 저렇게 올린 다음에 이어지는 기술이 중요한데요.
네, 그렇죠. 핫발을 좀 더 챙겨, 챙겨 잡으면서 상대의 중심을 이제 공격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이제 살살 움직여줘야 되죠.
예. 지금 김성용 선수가 오른다리를 끼웠는데, 자, 자, 다시 이상엽 다시 뽑아 올렸습니다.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김성용 선수가 오른발로 발을 끼고 가만히 있습니다.
네, 다리를 끼고 있지만은 상체의 중심이 지면 쪽으로 굉장히 납작하게 붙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상엽 선수가 공격을 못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상엽?
네, 이상엽 선수 상, 예, 상대의 다리 핫발을 좀 더 잡아주면서 상대의 중심을 등, 정면으로 들고 있는 것보다 좌우로 흔들어주면서 상대의 중심점을 흔들어줘야 됩니다.
예. 네.
그런 다음 흔들리는 방향으로 힘을 전달해줘야 되죠.
하지만, 예. 자, 오히려 밀어붙이는 김성용.
네.
네, 두 번째 판까지 따냅니다.
네, 깔끔하게 상대가 너무 오래 들고 있다 보니까 바로 역습으로 다리를 내리면서 들배지기로 역습을 했죠.
예. 네, 청사빠 김성용 선수가, 자, 이 여동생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기뻐하면서 사 강에 올라가서 윤필재 선수와 경기를 하는데, 아, 두 번째 판은 이상엽 선수가 아쉬웠습니다.
네. <laughs> 네, 중심고가 높다 보니까 바로 이 김성용 선수 중심고를 낮추면서 네, 상대의 중심점을 힘점을 오른다리 디디면서 들배지기를 응수하며 마무리를 하는 모습입니다.
예. 네. 같은 들배지기가 특기인 양 선수가 만났을 때 먼저 들어도 이어지는 기술이 없으면 힘들군요.
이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들어서 중심점을 어떻게 낮춰서 상대방을 내 품 안에 만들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네.